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입니다. 99%의 남성이 모르는 여자가 혼자서 외로움을 해결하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심리와 정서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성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쓸쓸함이 아니라 정서적, 신체적 균형을 깨뜨리는 깊은 문제입니다. 그녀들은 자위를 통해 감정의 찌꺼기를 털어내고 스스로를 감싸 안으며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회복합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자기 회복이며 내면의 치유이고 고요한 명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여성 자위는 감정 정리, 자존감 회복, 그리고 삶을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내도 엄마도 아닌 오롯한 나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건 수치가 아니라 존엄이고 본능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시간 덕분에 내가 다시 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거울을 보게 되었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녀들의 손끝에서 시작된 고요한 용기, 그 비밀을 이제는 함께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그녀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진동 하나가 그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많은 남성들이 알지 못하는 여성들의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삶의 단면,